안녕하세요. 꿈을 드리는 채널 드림히어로입니다. 오늘은 은퇴 후 인생 이 막 초입에서 꼭 해야 할 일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직장에서 은퇴를 하면 그것이 끝이 아니고 인생 제이 막의 시작이라고들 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랫동안 다니던 직장에서 퇴직을 한다는 것은 직장 생활이 끝이지만 또 다른 인생의 시작인 것입니다. 제이 막의 시작을 힘차게 하려면 일 막의 마무리를 잘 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지금까지 걸어온 길을 먼저 파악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 인생의 기로에서 나는 지금 어디에 와 있는가? 진정한 나의 모습은 무엇인가? 그동안 나는 무엇을 추구하며 그렇게 열심히 살아왔는가? 등 많은 생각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직장에서 은퇴를 하면 제일 먼저 회상여행을 다녀올 것을 권해드립니다. 지금의 나의 위치가 어떠한가를 파악해보기 위해서 지금까지 내가 살아온 삶을 한번 쭉 뒤돌아보는 것입니다. 시간적으로는 뒤돌아가는 것이 불가능하겠지만 공간적으로는 할 수 있는 곳까지 한번 가보는 것입니다. 즉, 내가 유년기를 보냈던 동네를 찾아가 보고 초등학교, 중고등학교, 대학교 등 학창시절의 추억을 찾아서 한번 떠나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회초년생 때 살았던 동네, 신혼집이 있었던 마을, 그리고 직장생활을 하던 곳 등을 방문해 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현재 오늘의 내가 있기까지 지내온 공간을 찾아 떠나는 것이 회상여행입니다. 아, 그렇지. 거기가 이렇게 변했구나. 그렇게 크고 넓던 초등학교 운동장이 이다지도 초라했던가. 중학교 때 운동장에서 친구들과 웃고 떠들며 뛰어놀던 생각, 장면을 생각해보고, 고등학교 때 교정에 활짝 핀 벚꽃을 보면서 느꼈던 사춘기 듯 아련함을 떠올리며, 대학교 때의 지하주, 지하주점에서 인생을 논하던 그 친구들은 지금 어디에 있을까 등등 많은 것을 느끼며 오늘의 나를 발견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저는 시골에서 유년기부터 중학교까지를 보내고 고등학교를 도시로 유학하였습니다. 저는 퇴직하고 얼마 되지 않아서 그 시골 고향을 시작으로 몇 날 며칠에 걸쳐 나의 발자취를 따라가 보는 여행을 했습니다. 그 여행은 참으로 값지고 인생 일막을 마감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나를 올바로 인식하는 좋은 계기가 되었고, 이렇게 인생 일막을 마무리하면서 제이 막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를 깊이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시간을 구분해서 제일 막을 마무리하는 것은 제이 막을 열어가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차일 피일 미루지 말고 되도록 실업급여 기간이 끝나기 전에 꼭 해상여행을 떠나보시기를 바랍니다.
인생 이 막 초입에 꼭 해야 할 일 두 번째는 집안 정리입니다. 은퇴하는 거하고 집안 정리가 무슨 관련이 있을까 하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조금만 다른 관점에서 보겠습니다. 우리는 평생을 직장에서 오로지 직장일을 위하여 혼신의 노력을 다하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은퇴하고 집에 들어오면 마치 손님이나 이방인인 것처럼 아웃사이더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일까요? 내가 주인공이 되지 못하고 아웃사이더가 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집안의 살림살이가 어디에 어떻게 있는지 잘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삐걱거리는 의자다리 하나를 조이려고 해도 거기에 필요한 공구가 어디에 있는지 배우자에게 일일이 물어봐야 합니다. 그래서 주도적으로 집안의 구석구석을 정리해보자는 것입니다. 신발장의 신발은 어떻게 되어 있으며 티비다이 밑의 서랍장에는 무엇이 들어있는지, 약 서랍장에는 어떤 약들이 있는지, 드라이버 망치 같은 공구는 어디에 있는지, 작은 방 서재에는 어떤 책들이 있는지 등을 파악해보는 것입니다. 이때 정리하는 방법을 말씀드리면 일단 서랍이나 책장의 내용물을 모두 거실로 꺼내서 펼쳐놓은 다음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버릴 것은 버리고 계속 간직할 것은 잘 정리해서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지 않고 서랍 안에 있는 상태로 물건 현황을 파악한다고 하면 그것은 수박 겉핥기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한 가지 사항이 있습니다. 그것은 각종 내용물을 정리할 때 가족들에게 왜 이렇게 보관 상태가 엉망이냐고 싫은 소리를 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그리고 버릴 것인지 계속 보관할 것인지를 정할 때 본인 기준으로 정하지 말고 반드시 가족들에게 상의하고 전적으로 가족들의 의견에 따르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우리 남편이 우리 아빠가 퇴직하더니 완전히 잔소리꾼이 되었다며 매우 싫어하게 됩니다. 내 마음에 안 들더라도 이번만큼은 가족들의 의사에 따르기 바랍니다. 시간이 지나다 보면 그렇게 보관해 놓은 이유를 알 수 있을 수도 있고요. 꼭 버리고 싶은 물건이 있다면 이번이 아니고 다음번 정리할 때 버려도 충분합니다. 이번 살림살이 정리는 현황을 파악하여서 내가 이방인이 아닌 주인이 되는 데 있다는 것을 인식하십시오. 그렇게 하고 나면 이방인이 아닌 주인으로서 매사에 적절하게 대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은퇴 후 인생 제이 막 초입에서 해야 할 세 번째는 주방에 관심을 가져라입니다. 우스갯소리로 퇴직 후 집에서 밥을 한 끼도 안 먹으면 영식님이라고 하고 세 끼를 모두 먹으면 삼식이 새끼라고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종일 집에 있으면서 간식까지 먹으려고 하면 종간나 새끼라고 한다나요? 씁쓸한 이야기지만 시사하는 바가 있습니다. 현직에 있을 때는 아침은 간단하게 먹고 가거나 회사에 가서 먹습니다. 그리고 점심은 회사에서, 저녁도 밖에서 주로 해결하고 어쩌다 집에서 저녁을 먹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집에서 식사하는 경우가 빈번하게 됩니다. 그러니 밥을 차리는 배우자는 안 하던 일을 해야 하니 얼마나 귀찮겠습니까?
그래서 은퇴 후 점심 한 끼 정도는 집에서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춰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편으로는 내가 얼마나 잘 나가던 사람인데 은퇴했다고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나락으로 떨어진 것 같다면서 서글픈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통과 의례입니다. 언젠가 한 번은 거쳐야 하는 단계라는 것이지요. 배우자가 점심을 준비해 놓고 나갔는데도 그것을 차려 먹는 것조차 귀찮아한다면 아마 그것은 은퇴 후 부부 갈등의 큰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은퇴 후 부부 갈등에 대해서는 다음 기회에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준비된 노후는 축복입니다. 감사합니다.